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저희는, 껐어요. 저희는 오늘 일을 해요. 오전에는 이제, 교회에서 이렇게 안 모이고 집에서 이제 성경 말씀 듣고요. 출근했어요. 근데 이제 차가 막히니까 오시는 분이 좀 늦으시네요. 서울에서 오시다가 보니까 이거 뭐게요? 에데스 로렌시아. 이게 조금 때도 묻고 이래 했었는데 위에는 이제 이렇게 하고 네 송이 남았어요. 네 송이. 네 송이. 네, 근데 이거 엄청 컸죠? 피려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뿌리가 한 뭐 70cm 이상 막 엄청 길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자르기는 그렇고 그대로 둔다고 수분 유지도 안 될 것 같아서 풀망 제일 큰 거에다가, 그러니까 풀망 그 밑으로 이게 동글동글 동글 말았어요. 그러니까 뿌리에 자극이 가지 않고, 그러니까 수분 유지가 되고 있죠. 뿌리가. 네. 그러니까 동글동글 그러니까 이게 부러지지 않는 선에서 동글동글 말았어요. 그 로렌시아가 꽃도 좋고 향도 좋은데 요거 받으신 언니는 향이 너무 진해서 머리가 아프대요. 그래서 이제 가까이 안 맡으셔야 되겠죠. 그러신 분들은. 네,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 원종호접란 909예요. 909가 이렇게 생겼는데, 지금 열심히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하하하, 진짜 반짝거리죠. 이건 이쁘게 보이네요. 와. 네네네. 요거는 내나 뽀미드비리인데요. 이렇게 꽃대가 있어서 왔어요. 꽃이. 근데 이게 이렇게 돼버렸어요. 죽어버렸어요. 꽃대가. 네네네. 병절 세고 세일할까요? <laughs> 많이 달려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집으로 많이 가져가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지금 찬주란이라는 아이가 또 꽃이 옆에서 뒤에서 이렇게 피고 있어요. 신기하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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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게 가려지네. 네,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찬주란 요게 길어져서 분주를 조금 해볼. 어머, 여기 또 폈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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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그만 하니 너무 예뻐요. 예, 그렇고요. 요거는 이제 지금, 예, 아던컴 구상석고기 꽃이 다 져가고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피고 이제 다 져가고 이래서 이렇게 되고 있고, 네, 요거 이제 몇 개 있고요. 예, 예. 여기 촉 요거는 두 개 달린 거, 예, 그러니까 4만원짜리 하나 <laughs> 있어요. 3만원짜리 두 개, 세 개 있고요. 근데 제가 꽃, 든 거는 보세요. 원종 호접란들은 보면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이래요. 근데 이제 이게 보면 아, 얘 남발을 잊어버린 것 같아요. 제이오 971. 이게 촉을 두 개를 나누어서 심었던 아이거든. 촉을 하나 주어서 번식을 했어요. 근데 특히나 이런 그 원종 꽃대들은 되게 강해요. 그래서 이제 잘라서 싹을 틔우는데 <laughs> 용기가 없어서 못 자르고 저는 계속 꽃을 못 보니까 이제 다 보내고, 요게 꽃대가 너무 길어서 얘가 조금 조금 올라오길래 기대하고 있었어요. 네, 이렇게 부딪혀서 기츠도 나고 막 이랬었어요. 근데 보세요, 여러분. 고아가 생겨버렸죠. 보이시나요? 네. 꽃이 아니고 보이시죠? 네, 고아가 생겨버린 거죠. 그렇지 않아도 이 아이는 촉을 하나 주었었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는 계속 이 아이가 이렇게 휘어요. 안쪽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 휘말려요. 휘말리면서 얘를 누르니까 어떻게 돼요? 예, 새로 나오는 잎이 계속 이제 자극 아닌 자극을 받으니까 이게 찢어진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아, 꽃을 보고 싶었는데 고아가 된 거예요. 보이시죠? 원래 이제 꽃대를 특히나 이제 다른 호접란도 일반 호접란도 꽃대를 가지고 총내기를 하지만은 특히나 이제 이 원종들은 날씨가 좋고 괜찮은 거 이런 데서는 보면 요거를 마디마디 잘라서 이렇게 그 제가 덴드로비움 총내기 하듯이 촉을 많이 내거든요. 이제 외국 유튜브에도 나와 있고. 근데 저는 이제 꽃대가 아까워서 그걸 못 하고 있었어요. 네네네네. 근데 이렇게 돼버렸어요. 명패가 또 떨어졌네요. 요거는 제이오 971인데 이렇게 나오고 뿌리가 또 여우에서 나오고 있고요. 그러니까 처음에 나올 때 너무 이렇게 유들유들한 상태에서 움직이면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명절 지나서 요런 아이들은 조금 몇 개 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각 종류 하나씩 들고 있는데 두 개 정도 있는 것들은, 예, 분양을 할까도 어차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비올라 인디고고요. 네네. 그래서 그게 신기해서 이제 그 막간을 이용해서 오도라타는 이제 나갔어요. 이름을 이렇게 붙여놨죠. 그래서 계속 크고 있어요. 여러분들, 요 오도라타는 특히나 꿀이 굉장히 많아요. 이랬을 때 공중습도가 낮으면 이 아이들이 들러붙어서 제대로 이렇게 안 펴지거든요. 그때는 알코올 있잖아요. 무스에탄올을 약하게 타서 뿌려주면은 좋대요. 그러니까 과산화수소수도 그렇게 하기는 해요. 근데 이제 화원에 가니까 이원의 이청 대표님도 이제 여러 가지 그거에 대해서 내놓으셨던데 이제 화원에서 그 말씀을 해주시, 꿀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지금은 부산에 늦가을 가을 장마가 있고 전국적으로 뭐라고 설명을 드려요? 그러니까 습도가 높죠. 가을 장마이고 이러다 보니까 그랬는데 이제 그래서 이렇게 안 들러붙고 지금 잘 크고 있어요. 집에도 하나가 있는데 잘 크고 있거든요. 이렇게 고를 때는 알코올, 무수에탄올, 이렇게 저희는 이제 그 무수에탄올이 좀 익숙해요. 제가 이런 거 할 때 보면 칙칙 뿌리는 이게, 예, 요게, 예, 무수에탄올이거든요. 그래 요거를 이렇게 좀 잘 뿌려요. 약하게 꽃에. 그러면 꿀이나 이런 거가 들러붙어서 이렇게 잘 못 피거나 이럴 때 되게 좋아요. 거미날. 아, 그리고 이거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거 제이오 1020이라고 코랄우드 농이라고. 네, 어때요? 빨갈 것 같죠? 근데 펴봐야 알아요. 이 아이들이 실생이라서 지금 여기서도 이제 피고는 있고요. 꽃대가 두 개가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이제 이 아이가 원래 제이오 1020 코랄우드 롱이라고 빨간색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게 펴봐야 알아요. 네. 그래서 꽃이 피려고 해서 지금 꽃대들이 다 이제 나오고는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인디고. 그러니까 이게 제이오 971 이렇거든요. 그러니까 인디고, 비올라 인디고라고 같은 인디고인데도 조금 컬러들이 다르다 보니까 언뜻 보면 같은데 이제 넘버들이 다른 거예요. 이 아이도 지금, 예, 코랄로사 교배 1013 여기 꽃대 올라오고 있고요. 네네. 이 아이들도 이렇게 해서 뒤쪽을 이렇게 살 보면 뒤쪽 이런데 꽃대가 숨어 있고 이렇거든요. 네네. 빗물 받아가지고 막 담구어주고 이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나올 때 너무 연한데 이 아이가 쉽게 말하면 이 아이가 이 잎장 뒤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찍혀가지고 너무 부드러울 때는 이렇게 상처가 나더라고요. 네, 이 아이도 상처가 났고요. 네. 백두대엽이라고 그때 우리 막 나눔했었던 것들인데 한번 이렇게 분촉한 아이가 이렇게 컸어요. 그리고 촉을 하나 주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도리티스 아마 교배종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아이도 지금 요 밑에서 꽃대가 열심히 두 개가 크고 있는데 보세요. 이 아이가 지금 알바 <laughs> 이 지금 커피 셀프인데 이게 지금 알바, 그러니까 하얀색 바탕 위에 커피 무늬가, 스팟 무늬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순간 이게 우리가 꽃이 안 될 때, 잘 안 될 때도 보면은 이 아이들이 이렇게 누렇게 되잖아요. 순간 손으로 제가 웃었잖아요. 순간 뗄 뻔했어요. 꽃대가 두 대가 있고요. 네, 스페이시오사 커피 셀프 여기 하나 있고요. 제이오 1010이에요. 이 아이는. 네, 꽃대가 계속 올라오고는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렇게 있고요.
네. 이런 아이들 다 나가고 몇 개 남았어요. 명절 지나서 한번 또 소개해 볼게요. 아, 이 아이가 어머야 이렇게 됐구나. 예. 네스터 그때 다 나가고, 예. 호야 레드. 그래서 지금은 꽃이 이제 있는 거는 집으로 많이 가져갔고요. 집에도 아침에 나올 때 지구페달륨이 폈더라고요. 아, 근데 그거를 시간이 없어서 못 찍었었어요. 네. 요거도 꽃대가 이렇게, 예, 형성되어 있었고요. 안 돼, 안 돼. 에리데스가 꽃대가 부딪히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요런 거 할 때 보면 이 아이도 꽃대가 너무 길어서 자꾸 부딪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옆에서 신화가 올라올지, 예, 볼록 올라오긴 했는데 새 꽃대가 다시 나올지 볼록은 해졌어요, 여기가. 네, 여기가 상처나고 그런데도 한번 이렇게 꽃대가 제대로 형성이 되면 얘들은 되게 꽃대가 강해요. 그래서 아, 이게 고아가 이렇게 돼버리네요. 이 아이도 비올라 인디고고요. 꽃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께서도 특별한 꽃대가 없을 건데요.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잠시 요거는 렐리아 언셉스, 예. 어머, 이거는 보시겠어요? 렐리아 안셉스인데 꽃대가 이렇게 휘었네요. 네네. 요거랑은 제대로 나왔죠. 다 올라왔죠. 꽃대가 다 올라왔어요. 보세요. 근데 얘만 휘었네요. 네네네네. 파피오 남아있고요. 차밍루비, 히베끼. 이것도 엄청 밥이 좋아요. 네네. 볼브가 많아요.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하고 있어요. 요거도 내놔. 네, 포미드빌이에요. 네. 요 아이는 지금 909고요. 여러분들이 안 데려가신 어그리카툼도 보세요. 새 촉이 새 벌브가 다 나오고 있어요. 네네네. 어그리카툼이에요. 네. 요거가 그 꽃이 안 피고 고아 달린 거 보세요. 어그리카툼. 요 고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멈추었는데 여기에서 지금 뿌리가 이렇게 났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하나가 나기를 기대해 보거든요. 요 아이는 네, 도리티스 교배종.
이게 도리티스인지 도프리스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이제 원종이라고 TV에서 이렇게 한 번씩 유튜브에서 나오던데, 그게 맞는지 제가 잘 몰라서 일단 뭐 도리티스 종류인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도리티스를 저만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요거는 이렇게 실한 벌브인데 이렇게 잘라져 버렸어요. 얘가 올 때 잘라졌더라고요. 이렇게 실한 벌브인데요. 예. 예, 새 벌브가 저렇게 실한데, 네. 그리고 이 아이는 시집을 갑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한번 보시겠어요? 왈케리아나 세룰인데요. 네, 이 새 벌브가 지금 벌써 하나 나왔죠. 그래서 5 벌브를 형성했는데 또, 예, 예, 눈이 있죠. 여기도, 예, 벌브 눈이 있죠. 네. 그래서 벌브가 몇 개가 더 나와줄지는 모르겠어요. 꽃눈으로 나올지. 그러면서 여기에서도 지금 벌브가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보면 여기에서도 지금 벌브가 형성이 돼 있는데, 씨눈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그게 나와주면 되게 좋은 거고요. 네. 또 이제 벌써 물을 또 안 주고 이러니까, 예, 얘들이 쪼글쪼글해져요. 그래서 물을 좀 많이 말리는 게 팽팽한 게 그거에 비법이라고 이제, 예, 많이들 그러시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네, 이 뿌리가 갈 때 안 다쳐야 되는데 이게 너무 예쁘잖아요. 이래가지고 찾아 들어가요. 예. 그러면서 여기 지금, 예, 씨눈 나오고 있죠. 벌브 형성된 거예요. 이게 꽃이 될지 벌브가 될지는 두고 봐야 알겠죠. 네네네네. 그래서 이 아이는 또 시집을 갑니다. 네. 집에 몇 개 더 있죠. 네. 그래서 지금, 네. 선이야, 가방을 왜 쌌니? 그렇죠. 저 가방 쌌습니다. 이게 또 집에 계속 이런 식으로 집으로 가져가고 가져가고 집에서도 지금 포화 상태거든요. 진앙제, 엘리자베스 M, 마크로필림. 예. 이 아이는 항상 고민하게 만들어요. NW인데 꽃이 졌는데 한번 보세요. 이렇게 꺼내볼까요? 예, 꽃대가 이렇게 싱싱해서 잘라줘야 돼, 말아야 돼. 항상 고민하게 만드는 게 NW입니다. NW가 많이 살아남았죠? 네.
보죠? 노란색에서 이렇게 변해가는, 예, 뒤에서 꽃이 한 송이 졌네요. 예. 이 아이는 만화경. 네. 요거는 새우 낚는 농부님에게서 치타라고 샀는데 <laughs> 꽃은 못 보고 좀 이렇게 피어 있고요. 네, 여기도 보세요. 언셉스, 렐리아 언셉스 두 개 합식했는데 여기 꽃대 올라오고 있고, 제일 작은 것만 제가 골라서 했거든요. 여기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 이거는 월란. 이거 잘라줘야 되겠죠. 너무 오래 가죠. 네, 요거는 쓰리립. 쓰리립 요거는요, 택포에서 요거 15,000원이요. 요거도 15,000원이요. 저거는 25,000원이요. 네. 저거는 저거대로, 예예, 저거대로. 그러니까 지금 꽃이 없는 쓰리립이 제가 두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꽃이 있든 없든 만일에 가져가시면 볼 수 있게, 예, 꽃은 지고 있지만 계속 또 올라오고 있어요. 네. 여기 또 꽃이 져가고 있어요. 네. 네, 크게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이래요. 작아요. 오해하지 마세요. 네. 풍란 이렇게 다화성으로 막, 다화성이 아니고 이렇게 여러 촉이 막 난 거, 한번. 이 아이들, 예, 입장 올라오는 거 보세요. 이 아이가, NW예요. 두 번 꽃대가 잘라져서 시련을 걷고 있는 아이예요. 네. 러브 하와이, 예, 수태에다가 심은 거. 요 아이들은 촉을 치워놓은 아이들. 네. 요 아이는 레드스타는 죽어가네요. 어쨌든 이 꽃대들이 올라와 주니까요. 909 꽃을 제가 못 봤거든요. 네, 요렇게 생겼어요. 909가 실생이다 보니까 조금씩 다를 수는 있어요. 네, 요렇게 생겼어요. 네. 그래서 보통 보면 인디고 이런 아이들이 인디고예요. 인디고는 보라색 꽃이고요. 찬주란, 이거 분주하고 싶었는데 이제 시간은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여러분들에게 짧게 인사하려고 이렇게 촬영해 보았습니다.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그린나이트입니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해피 추석 되시길 바랍니다. 1020. 오, 저 좀 잘 맞췄죠. 오, 반짝반짝해요. 네네네. 1020이에요. 감사합니다. 좋은 명절 되세요. 제가 여기가 코팅을 해서 그래. 이 아이가 코팅하니까 제 손도 보이고. 네네네네. <laughs> 감사합니다.